이 뭐야? 니들 방 생겨서 좋아하더니.
잘 때는 방 하나가 좋은 것 같아. 응, 오늘은 여기서 잘래.
그래, 그럼 오늘은 엄마랑 자자. 누워!
엄마, 우리 집에 다시 돌아왔어. 신기해.
음, 좋아?
응, 오즈의 마법사 같아. 엄청 모험을 하다 결국 집으로 돌아온.
그러네. 돌고 돌아도 제자리는 찾게 되는 거지.
엄마도 좋아?
어, 너무 좋아. 두 다리 쭉 뻗고 니들이랑 여기 누우니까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전에 이 집서 살 땐 이렇게까지 대단한 건지는 몰랐는데 집 찾으면서 여기서 우리 잘 지냈던 추억까지 되찾은 것 같아. 우리 이제 새롭게 시작하자.
응.
지금은 큰 사모님 덕으로 여기에서 살게 됐지만 나중엔 진짜 우리가 돈 벌어서 이 집 찾자. 얼른 자. 좋은 꿈 꿔. 엄마도.
엄마도.
<laughs>